처음 상담을 받는 거라고 할지라도 사무장 혹은 실장과 상담을 받아서는 절대 안 되고요. 변호사와 직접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 변호사 선임을 고민하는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변호사 상담 전에 확인해야 할 세 가지 입니다. 지금 내가 소송을 준비하고 있는데 상담을 받아야겠어. 상담 전에 뭐 준비해 가야 되지? 막막하실 수 있거든요. 간단하게 준비해 봤으니까요. 이 영상 한번 훅 확인하시고 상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상담하려고 하면 먼저 전화를 하거나 카톡을 해서 상담 일정을 잡거든요. 그러면 반드시 제가 상담을 하는 분은 변호사님이 맞나요? 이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최근 들어서요, 변호사가 직접 상담하는 사무실이 많이 늘기는 했습니다만 예전부터 뭔가 사무장님이 상담을 하고 변호사는 나중에 사건 처리할 때만 개입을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진행됐던 과거의 관습, 그런 것들이 남아있어서 상담을 하러 막상 갔는데 변호사는 볼 수도 없고 사무장 혹은 실장이라는 분들이 나에게 와서 상담을 한다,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분들께서 변호사 사무실에서 오래 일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사건에 대해서 대략적인 흐름을 아실 수 있죠. 그런데 법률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전체적인 틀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세세한 사실관계에 따라서 결과가 어떻게 바뀔지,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히 알지 못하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사건을 진행할지 말지 고민하는 단계여서 처음 상담을 받는 거라고 할지라도 사무장 혹은 실장과 상담을 받아서는 절대 안 되고요. 변호사와 직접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높은 확률로 처음에 사무장하고 상담을 하고 선임 계약을 하잖아요. 그러면 변호사하고 직접 연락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상담 예약을 잡으실 때부터 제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상담을 받고 싶은데요. 상담해 주시는 분이 사무장님인가요? 변호사님인가요? 먼저 확인을 하시고 반드시 변호사에게 상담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변호사 상담할 때 또 이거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바로 담당 변호사가 누구인지 정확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소장을 받으시거나 혹은 접수하거나 할 때 담당 변호사, 법무법인 땡땡에 뭐 담당 변호사 하면 변호사 이름만 한 수없이 한 여섯 명, 일곱 명 이렇게 다 적혀 있는 경우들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피고 입장에서 소장 받으신 분들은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 저도 한 일곱 명, 열 명 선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담당 변호사가 일곱 명, 여덟 명 지정돼 있다고 하더라도 내 사건을 실질적으로 직접 담당하고 이 사건을 이끌어 나가는 담당 변호사는요, 거의 한 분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 변호사와 상담을 해가지고 사건 진행을 결정했다고 하더라도 이 사건을 실질적으로 수행하는 담당 변호사님이 누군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내 사건을 어떤 변호사님이 담당하는지 알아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고 사건 진행하면서 의견 교류도 하고 할 수 있잖아요. 일곱 명 적혀 있다고 해가지고 아무한테나 전화해가지고 저 양나래인데요, 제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담당 변호사님이 누구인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간혹 광고도 많이 하는 그런 대형 펌에 사건을 맡기신 경우에 처음에는 나를 담당하던 변호사님이 김땡땡 변호사님이었는데 그 변호사님이 뭐 사정상 퇴직을 하고 해서 박땡땡 변호사님으로 바뀌었다. 혹시 내 사건이 방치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사실 담당 변호사님이 바뀌었다는 사실만으로 그 사무실이 사건을 대충 처리하거나 혹은 내 사건을 방치하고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원래 법무법인의 사건을 맡길 때에는 법무법인 내에 있는 변호사님이 사건을 진행하는 것에 다 동의를 합니다 하고 맡기는 것이기 때문에 변호사님이 몇 번씩 바뀌었어요, 이 사실 자체만으로 그 사무실이 사건을 제대로 진행하고 있지 않다거나 내 사건이 잘못되고 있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세 번째입니다. 이혼 사건을 진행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상담을 받는 변호사가 그 분야의 전문가가 맞는지, 이 분야의 사건을 많이 진행해 봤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변호사는 원래 기본적으로 모든 분야의 사건을 다 다룰 수 있습니다. 그 모든 분야를 다 똑같이 잘하기는 어려워요. 냉정하게 말해서. 법률적인 건요, 우리가 책에서 공부하는 것과 실제 실무에서 익히고 터득하는 것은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한 분야를 사건을 많이 진행해 본 분일수록 그 분야를 좀 더 능숙하게 실무의 현황에 맞게 잘 진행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되도록이면 내가 이혼 사건을 맡기려고 한다면 이 변호사님이 이혼 사건을 정말 많이 해본 변호사님인지, 내가 형사사건, 뭐 성범죄 관련해서 사건을 맡기려고 한다면 이 변호사님이 성범죄 사건을 많이 해봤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변호사님이 어떤 분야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확인하고 싶으시면 가장 손쉬운 방법으로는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전문 분야 등록을 받고 있거든요. 기준 건수 이상의 사건을 진행하고 그리고 또 기준 시간 이상의 교육을 이수한 분들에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뭐 가사법 전문 변호사 이렇게 전문 변호사 타이틀을 주거든요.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인증한 전문 분야의 변호사인지 확인해 보시고 사건을 맡기시는 것도 참고가 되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변호사 선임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상담을 눈앞에 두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셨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추가로 궁금한 거 혹은 다른 영상 이런 것도 만들어주세요 하는 거 있으시다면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제가 또 야무지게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